주꿈이의 영상은 단순 정보정리 및 공유를 위한 영상입니다. 모든 투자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 여러분, 주꿈입니다. 뭐 HMM <laughs> 참 오늘 되게 재밌는 게 있었죠. 애널리스트 분께서 이제 에스비에스 뉴스에 나와서 이제 말씀하셨던 내용이 있었는데 오늘인가 어젠가? 근데 아무튼 해당 내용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. 어, HMM 마지막 스퍼트인가 뭐 진짜 저도 제가 약간 팔랑귀긴 합니다만 아 좀 불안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에스비에스 뉴스 요약을 한번 해드릴게요. 솔직히 제가 그 라면 먹다가 라면 먹으면서 <laughs> 본 거라 제대로 정리를 하는지 모르겠는데, 자 그냥 뭐 결론은 뭐예요? 그냥 부정적이다, 최악이다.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이분께서는 일단 안 좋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이분이 팔월 달에 이제 도망치자, 어? 뭐 이렇게 말씀을 하셨던, 네, 분인데, 근데 뭐 그때 욕 많이 먹었다고 하더라고요. 팔월 달이라고 하면 대략 한 이쯤이셨나 보네요. 예, 한 사만 원 언저리에서 도망치자 라고 말씀했는데 뭐 욕을 엄청나게 먹었다고 하고, 자 그래서 이제 이분의 논리는 뭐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. 지금은 이제 비수기를 앞둔 상황이다. 그러니까 물론 삼 분기가 성수기였지만 이제 어쨌든 이게 다 뭐야 크리스마스라든지 뭐든지 그런 게 다 이제 배송이 되고 나면 이제 비수기를 앞두고 있다 이 소리죠. 비수기를 앞둔 상황이고 이제 근거로 말하는 게 삼 분기 지울게요. 비수기를 앞둔 상황이고 스팟, 정기운임 모두 상승세 그냥 멈춤. 그러니까 지금 횡보 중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스팟, 아 이거 뭐 말했던 건데 컨테이너선 안에 오십 퍼센트는 스팟 운임이고요. 오십 퍼센트는 정기 운임인데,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오십 퍼센트는 그냥 아무나 넣고 싶은 물건들을 넣어서 이렇게 꽉꽉 채우는 란이고, 이 반은 이 컨테이너 회사랑 이미 계약을 맺은 정기적으로 보내는 애들이 쌓이는 자리입니다. 다들 기억하시겠지만 과거에 뭐 때문에 쩔었던 거죠? 이거였죠. 이것 때문에 이게 스팟 자리인데 이게 뭐가 문제였죠? 우리나라가 이걸 안 늘렸죠. 이걸 안 늘리고 중국에서는 여기를 막 거의 두 배 가까이 늘려버리니까 배들이 어떻게 했었어요? 예전에 기억날 거예요. 한국 패싱이 일어났다고 했죠. 지금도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. 한국이 여기다 치고 여기 중국이라고 하면 다 그냥 중국에서 배 가득 실었고 간다는 거였죠. 이런 이슈도 있었어요, 과거에. 근데 아무튼 이런 스팟이랑 정기운임이 다 뭐했다? 멈춰있고, 이분이 말씀하시는 건 물류대란은 그러니까 밀림 현상이 있어야 계속 오르는데 이거죠. 이제 비수기를 앞둔 상황이다 보니 물류대란의 밀림 현상도 이제 알아서 해결이 될 거고, 그러면 그렇게 올라가는 에스씨에프아이 지수 물론 요즘 떨어지고 있지만 에스씨에프아이 지수도 그렇게 해서 이제 그냥 흐지부지 되면서 이제 물류대란도 끝나고, 그러면 이제 그 맨날 이분이 말씀하시는 사이클, 해운사의 사이클에 따라 비수기가 올 수밖에 없다. 그러니까 성수기는 이제 지나갔다. 성수기는 이미 지나갔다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.
그리고 뭐 전환사채에 대해서도 말씀을 하셨는데, 뭐 전환사채, 그러니까 이번에 백구십일 회차 이거 해진공 백 퍼센트짜리 이거 보고 이제 아니, 어? 얘도 결국 HMM이 어? 상환권 신청했더니 바로 정, 전환권 해버렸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 남은 회차들, 그러니까 가장 앞서 있는 건 이제 이천이십삼 년인데 이것들도 다 뭐 하지 않겠냐? 다 전환하지 않겠냐? 다 전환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냐? 어, HMM 너무 무거워진다. 상장 주수가 십억 주가 된다고 그랬나? 모든 걸 다 하면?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차피 이제 비수기를 앞둔 상황이고 이래저래 모든 걸 다 종합해 봤을 때 결론은 뭐다? 어, 별로다 라고 말씀하신 게 에스비에스 뉴스 요약입니다. 이거에 대해서 주꿈이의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자면 저는 뭐 솔직히 동의, 동의해요. 네, 동의합니다. 동의하고, 근데 이제 뭐랄까, 그래도 마지막 스퍼트? 그리고 제가 맨날 말하는 그 연말에 뭐 그런 거? 그거를, 그러니까 이 스퍼트가 어디까지 갈지는 저도 모르겠어요. 지금 너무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만 육천 원대인가요? 너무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 스퍼트가 과연 어디에 물린 사람들까지 살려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, 진짜 뭐 삼만 원에서 끝날 수도 있는 거고, 아니면 뭐 사만 오천 원, 아 뭐 사만 원, 솔직히 오만 원 진짜 난 아무리 봐도 힘든 것 같고. 그러니까 이런 말에 저는 동의를 하고, 어쨌든 우리가 나갈 수 있으면, 그러니까 어쨌든 우리 이거예요. 제, 물론 제 입장이긴 하지만 제 생각에서는 손해를 최소화시키면서 나갈 수 있는 방법. 근데 이제 문제는 이게 양날의 검이죠. 양날의 검인 이유가 뭡니까? 어, 손해를 최소화하려고 지금 존버하고 있는데 이 손해가 지금 내가 여기까지 와 있다 치자. 응? 야, 여기서 이 떨어진 거야. 근데 지금 손해를 메꾸려고 혹시라도, 혹시라도 이거 주지 않을까, 이 기대감 하나 때문에 이게 여기까지 왔을 때 이제 진짜 울며 겨자 먹기로 팔든지 아니면 이 다음 사이클. 근데 이 다음 사이클이 또 수, 수년 뒤에 오겠죠. 그러니까 이런 게 좀 문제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현재 수출 동향에 대해서도 제가 잠깐 갖고 오긴 했는데요. 제가 요즘에 오늘은 제가 약간 그 리-, 증권사 리포트 되게 많이 읽어봤거든요. 근데 아무튼 한국 시월 수출 일평균이 이제 이십사 퍼센트 증가했고, 일평균 수출은 이십육 점 오억 달러, 구월 사상 최고치 이후 역대 두 번째 규모를 시현했다. 무슨 말이야? 여전히 수출은 아주 핫하구나. 그러니까 아직은 물류대란이 일어나고 있지만 이 성수기가 지났을 때 어떻게 되겠냐를 생각하는 게 이제 그 <clears throat> 에스비에스 뉴스에 나왔던 분이 하신 말이고, 근데 이것도 되게 재밌더라고. 그러니까 우리가 전력난 이슈, 중국의 전력난 이슈 때문에 제조업 업황이 악화되었던 대중 수출도 근데 늘었어요. 어, 늘었기 때문에 어쨌든 수출은 잘 되고 있다. 이거 약간 걱정했었죠. 왜냐하면 우리가 이 전력난 이것 때문에 이제 중국 제조업체 떨어지면은 이거 전체적으로 해운 해상이 이제 돌아다니는 이 일이 줄어드는 거 아니냐 걱정했는데 이건 아니었다. 예, 그러니까 어쨌든 나쁘지 않았다. 예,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자, HMM 아무튼 이제 실적 발표까지 이틀이 남았습니다. 십일월 십일 날 실적 발표한다고 했기 때문에 그때가 이제 아마 마지막 피날레가 된다면 마지막 피날레가 될 수 있고, 주꿈이가 들었던 사 분기에 있다는 그게 만약에 사실이라고 한다면 그것도 근데 내가 봤을 땐, 아 근데 모르겠다. 근데 이제 문제는 그때 어디까지 떨어져 있냐지. 무슨 말인지 알지? 만약에 그때까지 많이 올라가 있으면은 아마 우리가 진짜 다 탈출할 수도 있겠지만 글쎄요. 아내 확률도 크겠죠. 그래서 좀 뭔가 믿을 수는 없는 상황인 것 같고, 이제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은 오히려 상승한 것들이 더 많네요. 어, 한 상당히 더 많고, 코스피 종합 같은 경우는 어제 코스피 살짝 떨어졌고, 아, 이거 많이 떨어졌다가 좀 올라온 것 같다. 코스닥 같은 경우는 살짝 올랐는데, 뭐 아무튼 뭐 딱히 의미가 있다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고, 어, 어, 오늘 같은 경우 그 개인들이 샀고 뭐 이런 건 됐고요. 자, 여기서 보면은 지금 미-, 나스닥이 오히려 좀 떨어지고 있지만 다우, 에스앤피는 좀 오르고 있네요. 근데 뭐 이것도 약간 떨어지고 있나? 아무튼 지금 미국장 선물 지수이긴 하지만 그게 좋아 보이진 않고요. 달러 환율이 많이 올랐었는데 좀 살짝 떨어졌네요. 근데 뭐 아직 와-, 걱정할 수준은, 아직 안심할 수준은 아닌 것 같고요. 유가가, 유가가 또 한번 크게 펌핑하고 있군요. 예, 좋습니다. 아, 참고로 그 에스비에스 뉴스에서 이 얘기도 해. 그 유가 때문에 꼭 그 해양 플랜트 얘기하면서 이제 뭐 삼중 뭐 이런 거 얘기하는데, 아무튼 보실 분들은 보시고요. 증시 주변 자금 추이를 보게 되었을 때는 어떻습니까? 어, 신용잔고. 아, 어쨌든, 아, 오늘 엄청 늘었다. 아, 오늘이 아니고 이게 사 일 날짜로. 아, 그냥 우리 나가야 되지 않을까? 걱정된다. 근데 그렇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. 시간외 투자자로 HMM 보게 되었을 때 그냥 아무런 의미 없다는 거. 제이피모건 서울이 또 엄청 샀네요. 아휴, 진짜 지겹다. 종목별 투자자를 보게 되었을 때 그래도, 그래도 뭔가 이게 쌍끌이 뭔가 이쪽에서 좀 많이 사고 있기는 하네요. 근데 이제 문제가 뭐예요, 여러분? 주꾸미가 어제 말씀드렸지만 약간 여기서 냄새나는 게 뭐다? 어, 이 새끼들 느낌이 수요일날 오지게 팔지 않을까. 어. 왜냐면 또 개미들 입장에서는 수요일날 삼 분기 실적 이조 막 하면서 엄청나게 오를 거라는 그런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 싶어서 조금 불안하고요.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. 사실 좋아야 되는데 아 몰라. HMM 좀 너 이제 좀 약간 진저리가 나요. 네, 공매도 추이를 보게 되었을 때 매매 비중이 꽤 크네요. 오늘자 꽤 큰데 지금 이거 한번 또 따져봐야죠. 정확하게 따져봐야 되기 때문에 한번 또 볼까요, 이거는? 이일일칠구 삼육육 백이 이공 팔오삼 이구이. 네, 삼십이만 육천. 그렇게 크지가 않죠. 오늘 거래량이 되게 적었나 보다. 거래량이 되게 적어서 이렇게 나온 것 같은데, 이거랑 여기 보시면 매도 체결된 게 백만 주. 오늘 거래량이 얼마입니까? 거래량이 오늘 되게 작았을 것 같은데요. 그래서 저렇게 크게 나온 것 같은데 숫자가. 거래량은 여기서 볼 수가 없구나. 종합 차트로 보죠. 적지도 않았네. 와, 이백, 이백만 주? 이백만 번? 음, 이백이십만 번? 아무튼 여기서 백만, 백만이었냐 아까? 백만이 갖다 치면은 한 열, 뭐야? 한 열 개 중에 세 개. 그러니까 뭐 그렇게 많지는 않았다. 삼십 퍼센트 아니구나, 많구나. <laughs> 열 개 중에 세 개? 아, 그렇게 많은 것 같지도 않은데. 다섯 개 중에 아닌가? 많은 건가? 에휴, 다 때려치고 싶습니다. 대차거래는 어떻게 됐습니까? 물론 오늘자는 아직 안, 안 나왔지만 일단 금요일날짜, 아, 이건 봤잖아 이미. 이건 봤고, 대차거래 좀 줄어라. 어, 줄었으면 좋겠고, 신용잔고율을 마지막으로 보게 되면, 신용잔고율 마지막으로 보게 되면 신용잔고율은 살짝 늘었네. 다시 신용 좀 치나? 아, 지금 자, 여러분 HMM 어, 뭐 결론은 결론은 뭐예요? 예, 뭐 없어요. 예, 뭐 없고 딱 예상했던 대로 그냥 흐지부지 흘러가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근데 이제 어쨌든 이틀 남았는데요. 아, 기대는 크게 하지 마세요, 제발. 그 만약 그때 갭 뜨잖아요. 그냥 도망치세요. 한 여기 있는 사람들까지 살려줄게. 한 십 퍼센트 갭 뜨, 아니, 갭이 아니고 십 퍼센트? 야, 십 퍼센트면 얼마냐? 한만 원이 안 되네, 십 퍼센트도. 와, 이거 이십 퍼센트 오르기는 인간적으로 힘들 텐데. 왜냐면 이미 다 알고 있는 사실이라. 아, 이거 삼 분기 실적 좋을 거라는 거. 아, 머리가 조금만 아픈데 아무튼 화이팅 하도록 합시다. 아무튼 여러분, 참 힘드실 텐데 아무튼 좋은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네요. 예. 자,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. 언제나 주셔서 언젠가는 졸인해서 축복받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